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이십팔 강 Link Chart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원래 Network Analyst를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해보니까 아무래도 학교 라이센스를 쓰거나 내지는 뭐 회사 라이센스를 쓰시는 분들 중에 라이센스 구성에 따라 가지고 못 따라 쓰시는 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차라리 모두가 다 사용할 수 있는 Link Chart를 하는 게 낫겠다 싶어서 이걸로 주제를 바꿨습니다. Network Analyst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제가 그냥 몰아가지고 시간 날 때 다음에 한번 강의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쓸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shape file로 압축해가지고 링크를 걸어둘게요. 그래서 이 shape file을 불러오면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래서 데이터를 열어보시면은 이게 그냥 제가 무작위로 만든 데이터예요. 엑셀로 해가지고 그냥 막 만든 건데 의미하는 거는 이게 코로나 환자예요. 그래서 일, 이, 삼 번 환자가 일 주차에 확인이 됐고 이 사람들이 환자 사, 오, 육, 칠, 팔 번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COVID 코로나 확진자는 일, 그리고 확진 안 된 사람은 영 번호를 줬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 주차, 이 주차, 삼 주차를 만들어 놨어요. 물론 실제로 데이터를 만들 때는 여기서 뭐 성별, 날짜, 기타 등등도 있겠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냥 link chart를 어떻게 쓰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냥 허구의 데이터라는 거 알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심볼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한번 바꿔봤습니다. 그래서 일 주차에는 여기 숫자 일이 들어가고 확진자는 빨간색으로, 그 다음에 확진이 안 뜬 사람들은 회색으로 이런 식으로 심볼을 만들어 놨는데 이거를 어떻게 하시냐면요. 예를 들어서 이 주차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이 주차 Symbology 클릭하시면요. 여기 뒤로 가셔서 unique value로 바꾸시고 사용하는 필드를 COVID stat으로 바꿉니다. 그리고 여기서 format all symbol 하신 다음에 갤러리에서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삼 번, 이 번 아무거나 쓰셔도 상관없어요. 어차피 template을 쓸 거기 때문에. 그럼 이 상태에서 property 가셔가지고, 아, 실수했네요. 여기서 이제 동그라미 클릭하시고 layer 가셔서 이거 동그라미 세모 네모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template이 이렇게 있어요. 그 중에서 저희는 이거 숫자하고 회색 있는 이걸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저희가 지금은 이 주차이기 때문에 여기 동그라미 element 보시면은 동그라미 설정하는 거, 그 다음에 숫자 설정하는 거 이렇게 따로 있어요. 숫자 클릭하시고 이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 주차 때 코로나 확진이 안 된 사람들은 회색 이가 만들어집니다. 같은 방식으로 일도 바꿔주시면 돼요. Element에서 일을 이로 바꿔주시고 element 한 번 더 클릭하셔서 여기 회색 동그라미 색깔을 빨간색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만약에 오, 육, 칠, 팔 주차까지 해야 되는데 클릭이 너무 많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여기 Symbology 일 주차 클릭하신 다음에 뒤로 가셔가지고 여기 세 개 누르신 다음에 Import Symbology 하시면은, 그리고 이 주차 선택하셔서 Run 클릭하시면은 좀 더 간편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야 되실 거는 여기 숫자 이거는 이 주차가 아니라 일 주차니까 Element 클릭하셔서 숫자 이를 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Symbology를 설정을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도의 데이터를 그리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Link Chart를 만들 건데요. Link Chart는 여기 Insert에 가시면은 New Link Chart라고 이게 이 점 육 버전에 새로 생겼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이제 이 백지 공간에다가 노드하고 relationship을 그릴 건데, 노드는 Link Chart에 있는 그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relationship은 그걸 연결하는 선이에요. 그래서 점들을 불러오실 때는 Entity Type 클릭하시면은 여기서 layer 선택하시고 이거를 어떤 필드를 쓰고 싶은지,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myID 쓸 거고요. 일단 이 노드 그룹을 이름을 지어주시면 돼요. 저 같은 경우에 그냥 더블유 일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 일 주차 때 이 번 확진자가 한 세네 번 이렇게 똑같이 그려졌어요. 그런 거 이 겹치는 거 여러 번 그리지 말라고 이거 체크박스 그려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시면은 저희 확진자 세 명만 그려지죠. 이 상태에서 레이블 넣으시고 싶으시면 여기 Entity 클릭하시고 더블유 원 클릭하신 다음에 레이블 체크박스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확진번호 일, 이, 삼이 뜨는 거죠. 같은 방식으로 더블유 투하고 더블유 쓰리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다 추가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그림이 그려지실 텐데요. 이 상태에서 레이아웃 가셔가지고 이렇게 원하시는 걸로 클릭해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일단 선이 연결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링크가 아니죠, 어떻게 보면. 그렇기 때문에 링크를 그려주는 거는 여기 Relationship Type 클릭하시면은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소스 일 번하고 이 번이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것도 이름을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엔 일 주차에서 이 주차로 감염 이렇게 해주고요. Key field 가셔가지고 이제 더블유 원에 있는 이라는 필드, 누구를 감염시켰다 하고 더블유 투에 있는 감염 확진자 아이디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에스큐엘에서 join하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설정하시고 OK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링크가 그려집니다. 그래서 같은 방식으로 더블유 투하고 더블유 쓰리도 한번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되는데 여기서 저희는 좀 더 보기 편하게 레이아웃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대충 어떻게 뻗어나가고 누가 누굴 만나는지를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삼 번 확진자가 육 번 확진자를 만났고 육 번 확진자가 십삼 번을 만났는데 아직 확진이 안 됐다. 뭐 대충 이런 식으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등등 여기 있는 버튼들 몇 개 살펴보자면은 Entity 클릭하시고 Symbology 클릭하시면은 Map symbology를 쓸 건지 아니면은 Link Chart symbology 따로 그릴 건지 여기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프레임, 이렇게 프레임도 그려주실 수가 있고 저희는 그냥 Map symbol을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레이블 관련된 탭 있고요. Navigate, 그래서 여기 줌, 사각형에서 zoom in zoom out 하는 거 있고 Extent 들어가고 나오고 이거 하면은 한눈에 다 보이기 full extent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select, 이런 식으로 select 해가지고 보시면은 지도에 똑같이 그려집니다. 근데 보시면 여기 링크가 안 그려져 있잖아요. 그거는 여기 Display Links on Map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선들이 그려집니다. 그리고 lock 클릭하시면은 레이아웃 못 바꾸고 뭐 대충 이 정도입니다. 이제 여기서 저희가 좀 link chart를 쓰는 사람들이 왜 쓰는지 가장 중요한 기능을 살펴보자면은 Link Analysis가 여기 있습니다. 이 tool이 어떻게 보면은 그냥 사칙 연산인데 그래도 이렇게 구이로 해놔가지고 사람들 편의를 위해서 음, 사용하면은 그냥 편리하다, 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은 path, centrality, cluster, neighborhood 이런 식으로 있는데 거의 어떻게 보면은 겹치는 tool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path 선택하시고 예를 들어서 all path가 하시면은 시작점 그리고 끝나는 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렇게 길이 그려집니다. 뭐 이런 게 있죠. 그리고 reachability, 그래서 여기서부터 어디까지 뻗어나갈 수 있느냐 노드 하나 선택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기본은 거리가 일, 이 번에서 사 번까지 가는 거는 한 다리, 한 다리, 두 다리, 두 다리, 두 다리 이런 식으로 보여주는 기능들이 있고요. Centrality는 마지막으로 보여드리기로 하고 clustering, 그래서 대충 뭉치는 거, 이거는 정확하게 제가 공식을 몰라가지고 길게 설명 못 드리지만은 clustering tool이 이렇게 있고요. Neighborhood랑 path랑 겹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neighborhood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이 번 확진자부터 한 다리를 선택하면은 이렇게 만날 수가 있고 두 다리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더 만날 수 있다. 그래서 처음에 했던 path tool이랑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compare neighborhood 하시면은 공통적으로 있는 노드가 어떤 건지, 그래서 삼 번하고 일 번에는 이 번 노드가 공통으로 낍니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centrality. 그래서 centrality에는 between, closeness, degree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실제로 centrality가 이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위키 가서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은 centrality에 degree, closeness, between, eigenvector, Katz, PageRank, 기타 등등등 이렇게 더 있어요. 가장 많이 쓰는 거는 between, eigenvector, closeness, degree도 좀 쓰긴 하는데 이렇게 네 개를 그냥 많이 쓴다고 보시면 돼요. 아쉽게도 ArcGIS Pro는 이거 세 개밖에 없고요. 그래서 이거 세 개가 각각 무엇을 뜻하느냐가 좀 차이가 있는데요. 제일 쉬운 것부터 하자면 degree 하시면은 이제 모든 노드에 대해서 직접 연결된 게 몇 개인지 숫자를 세줍니다. 그래서 칠 번 노드 보면 이렇게 여섯 개가 연결이 되죠. 어떻게 보면 인싸 노드죠. 나를 원하는 사람들이 많은 노드들. 그래서 degree centrality가 이렇게 있고요.
두 번째로 closeness. 지금 연결이 부족해서 안 보여지는데 이거 좀 이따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between centrality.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네트워크 안에 두 점을 무작위로 이렇게 선택을 했을 때 가능한 경우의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노드 수 엔씨이가 되겠죠. 그럼 그 상태에서 나를 통과해야 하는 경우의 수들이 있겠죠. 그 경우의 수가 가장 많은 거. 그래서 말 그대로 betweenness, 내가 사이에 가장 많이 끼는 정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칠 번 노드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두 점을 선택하더라도 칠 번을 꼭 껴서 가야 되죠. 그래서 스코어 일이 되고, 예를 들어서 팔 번 같은 경우에는 삼 번에서 일 번, 이 번 이런 식으로 갈 때 이 번을 통과해서 가야 되고, 그 다음에 이 번 노드 같은 경우에도 이 번에서 삼, 삼, 십칠, 십이, 십사 갈 때는 일 번을 통과해야 되죠. 하지만 만약에 삼 번에서 이 번, 삼 번에서 십이 번에서 십칠 번, 십사 번에서 십이 번 이렇게 갈 때는 이 번 노드를 통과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스코어가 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중간 다리를 가장 많이 하는 노드를 보여준 게 betweenness centrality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노드 만들어 두신 다음에 가끔씩 이렇게 라인을 추가해야 될 경우들이 생기잖아요. 예를 들어서 알고 봤더니 사람들이 좀 더 많이 이렇게 싸돌아다닌다. 이렇게 우리가 몰랐던 부분들이 있다. 그때 여기 link relationship 선택하시고 add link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선을 연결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포함되면 더블유 원에서 이에 포함되는 거에 한해서 이런 식으로 화살표로 노드 위에 뜹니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클릭하고 드래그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선을 그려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몇 개만 더 추가를 해볼게요. 그럼 이 상태에서 link analysis, cluster, closeness를 하자면은 이렇게 점수가 뜨는데, closeness 같은 경우에는 아까와 마찬가지로 무작위로 두 점을 선택했을 경우에 이렇게 통과해 가야 되는 점들이 생기고 이렇게 다리의 수가 생기잖아요. 만약에 이 번부터 십칠 번까지 갈 때는 한 다리, 두 다리를 건너야 되고 이 번부터 구 번까지 가야 될 때는 한 다리, 두 다리, 세 다리, 네 다리, 다섯 다리 이런 식으로 건너가잖아요. 하나, 둘, 셋, 넷. 네 다리네요. 이런 식으로 각 노드에서 모든 노드로 가는 거리가 가장 짧은 정도를 보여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친밀도죠. 노드 사이에. 거리상으로. 접근성, 말 그대로 closeness. 그렇게 해서 평균 거리가 가장 짧은 거에 대해서 스코어를 높게 줍니다. 그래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이 모든 노드들 중에서 어떤 노드로 뻗어가더라도 평균 거리가 제일 짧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모두와 좀 친하고 좀 가까운 마당발 같은 그런 존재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analysis tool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만약에 최단 거리 삼 번부터 뭐 삼 번까지 선택하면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도 보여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엑스엠엘을 그래프 엠엘, 엑스엠엘 그리고 피엔지 파일로 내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그냥 ArcGIS Pro에 추가된 Link Chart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기능이 좀 떨어져요. 좀 부족한 것도 있고. 그런데 나중에 버전이 올라가면서 기능 좀 추가하면은 꽤 쓸만한 tool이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여튼 그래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그냥 Link Chart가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리고 어떻게 사용하고 어떻게 만드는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마지막으로 Esri에서 만든 지피툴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시간, 공간에 따라서 사람들이 겹치고 충돌하는지를 확인하는 지피툴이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 분석하고 코로나 관련 컨텐츠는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일까지 내강하고 이제 다시 기타 등등 다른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